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고요. 또 자막 좀 꼭 한번 읽어주세요. 오늘은 10월 26일입니다. 10월 26일 날 이제 아침 6시 45분부터 이 녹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10월 20, 이제 좀 있으면 10월의 마지막 날이 오네요. 그거 뭐 유명한 노래 있잖아요. 10월의 마지막 그 노래. 그 노래가 이제 부를 날이 다가오네요. 이용이라는 가수가 불렀었죠. 11.6 하면 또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던 날이죠. 1979년도 그 박정희 시해 사건이 있었던 그런 날입니다. 자, 일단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제 이제 미국장을 잠깐 볼게요. 미국장을 보면 미국은 정말 강한 나라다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미국이라는 나라요. 지금 다우존스, 나스닥, S&P, 반도체 지금 보면은 다 좋아요. 그쵸? 다우존스가 조금 무너졌네요. 그쵸? 다우존스가 좀 무너졌어요. 어제 미국장 보면은요, 전체적으로 이제 장 막판에는 전체적으로 나스닥이든 뭐 다우든 뭐 반도체든 조금 내려갔는데요. 전체적으로 좋았어요. 좋았는데 엔비디아가 이제 한때는 뭐 시총 1위 뭐까지 올라갔었죠. 그러다가 막판에 좀 내려갔고요. 반도체가 어저께 상당히 좋았어요. 반도체가 올라갔다가 여기 윗꼬리 단 거 보시죠? 그래서 1.07%로 마감을 한 겁니다. 그래도요. 시작을 0.76으로 했으니까요. 그래서 반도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반면에 이제 다우존스가 이렇게 무너진 거는, 어저께 장막판에 무너진 거는 이게 금융주가 이제 부실대출이 좀 많이 늘어날 거다. 이것 때문에 좀 하락을 했어요. 반면에 나스닥은 뭐 대형 기술주들이 아주 공고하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반도체, 나스닥 다 윗꼬리들 대형 기술주들이 좋아서 나스닥이 그랬고, 그럼 뭐 엔비디아 등 반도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아무튼 뭐 S&P도 좋고 여기 20선이고 나스닥도 좋고 뭐 신고가 갔다가 지금 나온 거고, 반도체도 지금 여기 핑크선이 61선인데 61선 위에서 잘 가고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된 김에 다른 나라도 한번 볼까요? 다른 나라들 지수도 좀 보면은 뭐 대만 같은 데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뭐 61선이 아니라 대만은 지금 보면 이게 무슨 나스닥이냐 뭐 이럴 정도로 대만은 좋아요. 대만도 지정학적 위험이 있는 나라입니다. 중국이란 나라 옆에. 근데 대만은 경제가 좋아요. 경제가 좋아갖고 지금 우리나라를 앞질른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일본 보죠. 한때 일본은 신고가까지 같은 나라예요. 어마어마한 신고가를 갖다가 일본은 이렇게 그 엔캐리 청산 때 우리나라처럼 무너졌다가 올라가는데 좀 보세요. 일본은 무너졌다 올라가도 지금 이렇게 무너졌지만 여기가 전고점을 다 베끼고 올라갔었어요. 그쵸? 여기 쭉 날아갔다가 베끼고 올라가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다 또 떨어졌다 조정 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일본은 조정을 주면서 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 거 같이 볼까요? 우리나라 걸 보면은요. 우리나라 거는 일본하고 차이가, 일본 거만 보죠. 우선 일본 옆 나라니까. 그걸 꼭 이겨야 되는 나라라고 저는 일본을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우리나라 보면 일본 거하고 우리나라 차이가 뭡니까? 일본은 이렇게 해서 내려왔다 올라갔다가 이 고점을 베끼잖아요. 내려왔다. 이 고점 베끼고 내려왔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됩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이 고점에 못 미치고 떨어져요. 내려왔다가 또 고점에 못 미치고 떨어져요. 이런 형태입니다. 그렇죠? 차이가 극명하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게 코스닥으로 가면 더합니다. 코스닥으로 가면. 코스닥은 고점을 못 베끼고 떨어지는 거에다가 지금 보면 일본은 지금 60선 위에서 60선 근처에서 했는데 우리 코스닥은 어떻게 돼요? 60선 저 위에 있어요. 하늘 높이 있습니다. 야, 이건 뭐 상당히 좀 일본하고 차이가 나죠. 하여튼 지금 미국 얘기를 하다가 일본까지 얘기를 했는데요. 부러워서 하는 얘기죠. 부러워서. 아무튼 그래도 우리나라도 지금 야간 선물 지수가 오래간만에 살짝 계속 야간 선물 지수가 안 좋았거든요. 우리나라가. 근데 뭐 어저께 살짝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은 조금 기대를, 일단 스타트는 최소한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요. 테슬라는 뭐 또 올랐어요. 테슬라가 역사상 뭐 20년 만인가 어저께 급등을 했다고 20%대. 근데 오늘도 또 플러스 3% 이상 3.36% 올랐어요. 자, 우리도 이제 뭐 좀 좋아질 날을 기대해야죠. 좋아질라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도 좀 경제가 좀 좋아져야 되는데 좋아지겠죠, 뭐. 그리고 좀 지정학적 리스크, 뭐 지금 이스라엘 이것도 좀 계속 가라앉아야 되고요. 북한 뭐 이 문제 좀 잠잠해졌으면 좋겠고요. 금투세 빨리 시행했으면 좋겠고요. 아, 계속 그냥 아이디어 뭐 이거 할 때마다 그거 가지고 네 가지가 지금 외쳐지게 되네요. 어제도 그러고요. 자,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뭘 말씀을 드릴 거냐 하면요.
금요일날 매수한 어저께 공부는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금요일날 매수한 이제 연기금, 외인, 사모펀드, 이 3의 주체, 이 주체들, 우리나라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이 주체들이 매수한 종목들을 연구를 하고 보겠습니다. 이건 다 끄고요. 지수 차트는 다 끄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볼 종목이요. 연기금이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매수한 10종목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이 종목들 이렇게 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상당히 그 승산이 있는 종목들이. 주요 어떤 수급처잖아요. 주요 이 수급원들은 우리보다 정보력이 뛰어나니까요. 우선 넘버 10부터 할까요? 넘버 1부터 할까요? 넘버 10부터 말씀드릴게요. 연기금 넘버 10은 삼천당제약입니다. 뭐 너무 많이 밀려있죠, 삼천당제약. 근데 이제 슬슬 매수를 할 자리가 된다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게 이제 외인들 매수 순위에 이게 5위에 올라와 있어요. 5위에. 삼천당제약이 이제 슬슬 이제 다시 반등을 할 때가 됐다 이렇게 보이고요. 9위가 TCK입니다. TCK. TCK라는 종목이 9위를 했는데요. 뭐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거죠. 이 종목도 반도체죠, 반도체. 이 종목도 상당히 좀 자리들이 마지막 자리잖아요, 지금이. 뭐 거의 바닥 자리에 왔어요. 이게 바닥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걸로 보입니다. 아, 요걸 같이 보여드리면 좋겠구나. 요걸, 그쵸? 이렇게요. 보이고, <clears throat> 연기금이니까요. 그 다음에 8위가 휴젤이요. 휴젤. 휴젤 뭐 이건 대형주잖아요. 휴젤은 다 아시는 종목이고요. 그쵸? 화장품, <clears throat> 보톡스 뭐 이런 쪽이잖아요. 화장품의 보톡스 쪽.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자리도 좀 좋아요. 자리도요. 자리도 21선 지지하고 다시 올라갈 종목입니다. 근데 팔딱팔딱하는 종목은 좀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6위가 HPSP. 이 종목은 이제 뭐 다시 올라갈 자리만 남았다고 보여요. 그 다음에 이제 ISC. 이 종목이 아주 예쁘게 지금 고점을 베끼고 가네요. 이 종목도 팔딱팔딱이 좀 약하긴 한데 여기까지 지금 장승 여력이 있어요. ISC. 이건 좋네요. 그쵸? ISC 연금 계속 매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이에요. 실리콘투. 연기금이 계속 이 화장품에 대해서는 지금 계속 몇 번 매수를 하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상당히 좀 자리들은 좀 애매한 자리인데 이제 이렇게 해서 모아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테크윙, 이거 반도체죠. 반도체인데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 아까 그 연기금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하고 있네요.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좀 아이에스씨랑 좀 비슷한 느낌이죠. 차트를 한번 보세요. 조금 다르네요. 다르긴. 근데 아이에스씨처럼 돌파 자리라는 걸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SM 매수를 하고 있네요. 외인들은 안 하고 있는데 연기금은 계속 SM을 매수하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SM. 그 다음에 2등이 코스메카 코리아. 화장품이죠. 화장품. 연기금은 이제 화장품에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1위가 보로노이입니다. 이거는 뭐 항암 관련주죠. 이게 항암 관련주인데 여기 뚝 밀렸어요. 밀렸는데 계속 신고가를 갔다가 쭉 밀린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갈 가능성이 커요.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지만 위로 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연기금은 전체적으로 보면 10위권에 화장품이 한 2개 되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바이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네요. 그렇죠? 바이오가 제일 많고 반도체, 화장품 이런 식으로 연기금은 매수를 했습니다. 자, 외인들은 그럼 뭐를 매수했을까요? 10위서부터 보죠. 제룡전기를 10위. 뭐 이거 전력 산업은 계속 좋은 산업이잖아요. 이제 가다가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가겠죠. 외인들 지금 계속 매수세가 좋아요. 제룡전기. 태성. 이거 태성은 막 지금 시간에도 또 올랐네. 여기 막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서 41선을 딛고 반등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유예가 21선이죠. 21선을 돌파를 하면 되는데 돌파를 못하고 계속 맞고 떨어지면은 61선까지 추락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외인들이 매수하는 거는 우리보다 정보력이 좋으니까 뭔가가 있겠죠. 그 다음에 8위가 ABL 바이오예요. 뭐 이거 대형 항암 관련주죠. 또 21선까지 조금 더 밀리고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뭐 외인들은 이제 한 번 매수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매수를 하잖아요. 이렇게 연속 매수들을 많이 해요. 단기 외인들도 있지만 조금 이제 단중기 외인들도 있으니까요. 이 21선까지 밀고 떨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6위가 오스코텍입니다. 아, 오스코텍 완전히 급락을 했네요. 그렇죠? 바이오가 지금 지난주에 안 좋았잖아요. 바이오가. 왜 바이오가 안 좋은지는 아시죠? 트럼프 때문에 그래요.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 물론 트럼프가 아니라 해리슨이 돼도 마찬가지죠. 미국이 이제 그 경기를 좀 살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세금을 감면을 좀 많이 해줄 거예요. 법인세. 그러면 재정을 어떻게 감당해요? 국채를 많이 발행을 해야 되잖아요. 국채 발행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금리가 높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높아진다는 거는 어떻게 돼요? 이 바이오한테는 치명적이죠. 그렇죠? 바이오들은 회사가 좋은 것보다는 이제 금리, 이 뭐 연구개발비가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천문학적인 숫자가. 그래서 많이 급락을 했어요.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오스코텍을 이제 매수하려고 매수들을 하고 있네요. 네이처셀. 네이처셀은 뭐 줄기세포 관련주이기도 하고 뭐 다양한 지금 자료들을 내놓고 있어요. 네이처셀은 자리가 좋아요. 이거 자리가 좋아요. 이 친구들이 이거 다 여기 다 매집을 했던 거예요. 그쵸? 매집을 하고 지금 이렇게 튀어 올리는데, 뭐 이거 13,400원, 500원 오면 한번 매수할 만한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삼천당제약. 이거 지금 외인들 5위고요. 파마리서치. 파마리서치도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소개해드렸던 종목이죠. 파마리서치. 의료기기죠. 의료기기. 의료기기. 그 다음에 화장품도 관련이 있고요. 계속 신고가. 이건 뭐 너무 좋아요. 이 종목은. 이거 얼마나 더 갈래네. 근데 지금 여기서 바로 못 쫓아들어가죠. 이런 건 계속 요거 11선을 건드리고 올라가잖아요. 보시면 여기 21선도 있고. 근데 제일 좋은 건 여기 21선에 오면 좋아요. 21선 이격이 조금 벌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좀 그런데 뭐 11선 이런 데서 조금 쫓아갈 만한 하죠. 외인들이 지금 사고 있으니까. 펩트론. 비만 관련주죠. 비만 관련주. 좋아요. 이거는요. 11선. 11선에서 지지하고 올라가겠죠. 이거는 저희 정방 보유 종목입니다. 아직도. HLB. HLB 뭐 이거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게 지금 심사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내년으로 지금 연기되는 바람, 6개월짜리로 연기되는 바람에 이렇게 떨어졌는데 또 의료가 워낙 지금 지난주에 떨어져서 그런데 뭐 이거는 뭐 상승 여력이 상당히 있겠죠. 네, 파두가 이제 지난주에 핫했던 반도체 종목이죠. 파두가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 뭐 회사 뭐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초기, 상장 초기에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거래량들이 이제 초기에 들어오고 안 들어왔는데 요새 거래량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종목은 좀 잘 보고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작년도 얘기고요. 올해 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죠?
거래량들이 조금 들어오고 있어요. 아직도 거래량이 좀 약하긴 하지만 뭐 일별 거래량 치고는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거 3일선, 5일선 이런 데서 한번 매수 타점 잡는 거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외인들은 주로 뭐를 매수했냐? 그러면 뭐 지금 아까 말했지만 삼천당제약, 펩트론, 네이처셀, 오스코텍, ABL바이오, 바이오 쪽을 집중했어요. 바이오가 지난주 떨어지는 동안에 외인들은 줍줍했다. HLB까지 줍줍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죠. 반도체. 그러니까 지금 아까 연기금하고 비슷한 거는 비슷하지만 다르죠. 뭐 바이오는 비슷하고 그다음에 반도체 비슷하고, 그렇죠? 태성. 그다음 제룡전기 이건 전력원이니까 뭐 반도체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비슷하게 가는데 화장품은 없죠, 여기는. 그 다음에 사모펀드는 뭘 했냐? 이거는 뭐 바이오죠, 바이오. 이노엔. 이노엔. 이거 외인들도 많이 매수하고 있네요. 그렇죠? 사모펀드도 많이 많이 매수하고 이노엔. 그러니까 좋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파동이 고점을 베꼈다가 왔기 때문에 이걸 쌍봉으로 보긴 좀 애매하죠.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61선 요 지지 자리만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클리오, 이거 화장품이죠. 그러니까 멀리 보고 가는 거겠죠. 멀리 보고 가는 거요. 멀리 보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화장품들 지금 사모펀드 계속 매수하고 있어요. 멀리 보고 가는 거겠죠. 그 다음에 클래시스. 이것도 의료기기죠. 클래시스. 의료기기입니다. 미용기기. 미용기기죠. 이건 미용기기. 의료기기보다 미용기기죠. 역시 많이 바닥에 와 있어요. 우리나라 장이 안 좋았으니까 전체적으로 바닥에 많이 와 있어요. 그 다음에 VT 화장품입니다. 화장품. 그 다음에 GI 이노베이션. 뭐 이건 바이오죠. 바이오. 뭐 당연히 이거 이름이 뭐 바이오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면역치료제. 면역치료제. 이게 대형주예요. 나름 상당한 대형주다. 이거 GI 이노베이션도요. 그 다음에 근데 이 GI 이노베이션은 자리가 좋아요. 여기 사실은 제일 좋은 건 여기 21선을 딛고 올라갔으면은 좀 안심하고 들어가겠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고점을 지키잖아요. 여기 고점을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면에서 상당히 좀 아깝다 하는 면이 있죠. 이거는 지금 요것만 들어와 주면 이거 조금 안심하고 들어갈 수 있는 대형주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비에이차이 원전이죠. 원전주. 원전주 매수세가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비에이치아이는 뭐 아직 3일선, 5일선 타고 있죠. 지금 이 고점 못 뺏겼어요. 이 고점을 베끼냐 안 베끼냐가 상당히 관건이겠죠. 좋은 종목입니다. 근데 이런 거는 5일선 이탈하면 나와야 돼요. 5일선 이탈하면 이 갭을 메꾸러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5일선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고요. 실리콘투는 화장품입니다. 화장품. 이거 뭐 계속 좀 화장품은 이 실리콘투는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연기금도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여기 잘 지키든 지지하든 40, 120선인가요? 120선 이탈을 했어요. 조금 자리는 애매해요. 근데 지금 4위입니다. 3위가 코스메카 코리아 화장품. 그러니까 실리콘투도 그렇고 코스메카 코리아 화장품. 화장품은 바닥이라고 보는 거죠, 지금. 그다음 펩트론. 펩트론 아까 말씀드렸던 비만이죠. 저희 종목, 정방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아까 연기금에서 4위였던 테크윙이 2위입니다. 테크윙. 그러니까 테크윙이 아까 AISC하고 반도체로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사모펀드는 주로 보면요, 지금 화장품 쪽, 의료기기 쪽에 지금 많이 포커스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원전 하나, 뭐 테크윙 그 반도체 하나, 그 다음 비만 펩트론 하나. 이거 빼고 나오면 코스메카, 실리콘, VT, 클래시스, 클리오. 이거 클래시스는 뭐 의료기기지만 클리오 좀 화장품 쪽에 치우쳐 있다. 화장품이 바닥이다. 그래서 좀 모아가면 좋겠다 하는 게 사모펀드의 이야기고요. 그 다음 외인들은 지금 바이오도 바닥이다. 그래서 바이오 쪽에 좀 집중이 돼 있고요. 연기금 좀 골고루 가는 바이오, 반도체, 뭐 화장품 골고루 연기금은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내일은 이제 그 다음 주 스케줄이라든지 정방 매매 종목이라든지 아주 재밌는 그 내용을 가지고 컨텐츠를 갖고 방송을 드릴 겁니다. 어저께 드린 컨텐츠 좋았죠? 넥스턴 바이오 상한가 간 이유. 그거 꼭 보세요. 아주 기술적인 부분 쭉 말씀드렸습니다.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주식 하시려면요. 자, 잘하시는 분은 혼자 잘 하시면 되시고요. 혼자 하기엔 시간이 부족하다, 아니면 아직 경험이 부족하다, 아직은 공부가 부족하다 하는 분은 오세요. 오셔서 팔딱팔딱 뛰는 종목 같이 매매하시고요. 그리고 제대로 주식 공부도 하세요. 지금 저희 방송에서 인증을 못하는 건요, 인증하는 거를 지금 금감원에서 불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인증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주식 정방 그 매매 내용은 텔레그램을 통해나 저희 밴드를 통해서 다 민족주식사관학교라고 치시면 되고, 아래 주소 있어요. 영상 밑에 글로 오시면 되고, 거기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면은 뭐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뭐 가끔 이렇게 정방 매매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왜 들어갔는지, 다시 재매수 자리는 어딘지 이런 거 뭐 자기 매매 종목 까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것도 브리핑 해드리니까 쭉 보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오세요. 오실 분은 빨리 오시면은 좋습니다. 이제 장은 좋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뭐 조금 미 대선까지 다음 주만 좀 넘어가면 됩니다. 자, 빨리빨리 와서 계좌 바꾸시죠. 감사합니다.